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팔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에 글을 올려놨습니다. 우리가 어제 일성건설 종가매매로 대응했는데요. 어, 일성건설이 삼 일간의 하락을 딛고, 어, 어제 상승을 조금 했습니다. 일기 신도시 재건축과 관련해 가지고 안전진단을 면제하고 용적률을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상향하는 이러한 리모델링과 관련된, 어, 수직 증축, 또 노후 계획도시에 관련된 특별법, 이런 것들을, 어, 이월 중에 발의한다는, 어, 뉴스 때문에 살짝 어제 이 건설주가 올라갔는데요. 아직 뉴스에 크게 반응은 하진 않았습니다. 아, 오늘도 더 큰 상승이 있을지 어제 이천칠백이십 원 고가까지 찍었었는데요. 아, 오늘 이천칠백 원 선에 이 저항대를 뚫고 상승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저께도 종가 매매로 대응해 가지고 어제 상승에 수익을 냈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천칠백오십오 원 요 고지를 뚫고 가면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년 넘으면은 재건축, 어, 이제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건설주가 반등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목동이나 상계동에도, 어, 매물이 이제 쏙 들어가고 회수가 됐는데, 이러한 그 전례 없는 파격적인 조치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일기 신도시와 관련해서, 어, 이제 건설과 관련된 일삼 부동산 대책이 약발이 먹히지 않기 때문에 추가 대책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 이 건설과 관련해서 앞으로 나올 기대감이 상당히 있는데요. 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다가 어제 좀 이 뉴욕 증시가 받쳐줬으면 좋겠는데, 그저께 이 경기 침체 가능 우려, 뭐 에프이디 제롬 파월의 이런 발언들 때문에 그저께 뉴욕 증시가 좀 떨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상승을 했는데요. 하루 뒤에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는 나스닥이 이와 같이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이런 것들이 에프이디 당국자의 매파적인 발언, 그리고 또 긴축 우려, 경기 침체 가능성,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금리 인상이 될 것이다, 뭐 이런 그 발언 때문에 이와 같은 하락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에도 좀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이런 그 또 챗봇 지피티와 관련해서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구글의 모기업이 알파벳인데 이 주가가 칠 퍼센트대로 급락을 했습니다. 어, 에이아이 기반과 관련한 이런 파리에서 있었던 행사에서 에이아이 탑재와 관련해 가지고, 어, 틀린 답을 내면서 또 이렇게 알파벳 주가가 떨어지는 이러한 수모를 또 겪었습니다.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튀르키예, 옛날 터키를 얘기하는 건데요. 지진이, 어, 이렇게 그 강타를 했습니다. 지금 사망자가 몇천 명이었던 사망자가 만 삼천 명까지 지금, 어, 육박하는 이런 사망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항간에는 지금 삼만 명 이상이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사망, 사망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사태고요. 오늘, 어, 저녁부터 제주부터, 어, 비가 올 거고 내일 오전에 또 새벽에는 수도권에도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아, 이 비가 그치고 나면은, 어, 기온이 좀 더 내려갈 것 같은데 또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미국이, 어, 이 갈등이, 미중 갈등이 좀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금리 인상과 관련된 이러한 이슈들 때문에 미중 갈등이 좀 부각이 되지 않고 있지만은, 어, 중국 투심이 조금 위축되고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금리 인상도 한다 그러고 미중 갈등도 예상이 되고 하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도 천이백육십 원으로 한 달 전 수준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천이백삼십 원 고지에서, 어, 한번 천이백이십구 원까지, 어, 찍다가 천이백이십 원대까지 찍다가, 어, 천이백육십 원까지, 어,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어, 이 전체적으로 중국이 부진합니다. 미중 갈등에 대한 우려가 고조되고 있고요. 투심이 그래서 좀 가라앉고 있습니다. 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중국이 미국의 이익을 어, 어떻게, 어, 이익을 줄 수 있는 분야면 협력을 한다고 하지만은 만약에 중국이, 어, 미국을 위협한다. 이건 주, 미국 본토 상공에, 어, 중국 측 그 비행물질인, 어, 풍선 이것 때문에, 어, 두 나라가 또 격추하면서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미중 갈등도 하나의 악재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 지금 튀르키예의 재건과 또 지진과 관련해서 복구 사업, 또 구조와 관련해서, 어, 이 두산 같은 경우에는 건설 기계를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수산중공업도 어제, 어, 살짝 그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시외에 두산이 움직이니까, 어, 건설기계 때문에 어제 시외에서, 어, 살짝 또, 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 이 수산중공업이 좀 방, 어, 반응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성건설이 우리 종가매매 종목입니다. 오늘은 이 플러스 일로 우리가 어, 대응을 할 건데, 일단 종가매매 종목 일성건설이고요. 그리고 티에스인베스트먼트, 바로 어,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온다에 투자하고 있는 페로, 페르소나 에이아이 관련주 티에스인베스트먼트입니다. 아, 이틀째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지금 아주 강세에서 어, 투자사 벤처캐피탈과 관련된 이 관련주 움직임으로 우리가 대응할 거고요. 애플페이와 관련해서 애플페이 관련 이루온 어, 지금 고점에서 삼 일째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튼 티에스인베스트먼트하고 이 이루온을 오늘 관심주로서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이슈가 지금 에이아이 쪽으로 몰려 있고요. 어, 그래서 이 에이아이 이슈가 지금까지 어, 미중 갈등이라든가 금리 인상과 관련한 이러한 이슈들을 좀 덮었는데, 오늘, 어, 오늘까지 또 에이아이가 어, 이어갈지 좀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어, 검색 엔진 빙의 챗지피티를 어, 또 이렇게 탑재하는 이러한 그 분위기가 또, 어, 이 에이아이를 더 끌고 갈지. 에스케이도 또 챗봇 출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애플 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케이티, 에스케이티까지 가세하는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완전히 춘추 전국 시대가 된 것 같은데요. 아무튼 에이아이가 아주 강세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바이두도 챗봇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어, 소프트센 같은 경우에 바로 바이드, 이 바이두 관련, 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바이두, 에스케이티, 케이티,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전부 지금 챗봇, 에이아이, 인공지능 여기에 어, 메모리되어 있는데요. 어, 조금은 너무 지금 강세로 올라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타임이 온 것 같습니다. 반도체가 또, 어, 반도체 에이아이 이런 반도체와 관련해서도 지금, 어, 또 여기에 한몫하는 투자 수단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많은 이 엠디에스 테크 같은 경우에 지금 엔비디아 관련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무중과 관련된 관련주인데요. 이런 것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고, 창투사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티에스인베스트먼트, 에이아이 회사에 투자한 창투사 위주로 해서 지금, 어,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가 지금 아주 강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에스티오, 어, 관련 토큰 증권과 관련해 가지고 정부가 토큰 증권 발행, 유통 허용하는 이러한, 어, 수혜주 중심으로 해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핑거 같은 경우에, 어, 바로 이런 에스티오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어, 바로, 어, 이러한 움직임 때문에 조금, 어, 에스티오, 어, 좀 움직이긴 했는데, 어, 힘이 좀 빠져 있는 듯한 이런 분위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김기현, 안철수, 양강구도입니다. 아, 여기에 천하람까지 가세됐지만 이준석계의 천하람은 지금 뭐, 어, 그렇게 크게, 어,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어, 오차범위 밖에서 다시 김기현이, 어, 나경원과 김나연대라고 그러죠. 나경원하고, 어, 합종연횡 이합 집산을 하면서 김기현이 지금 다시 일 위를 하고 있는데요. 어, 나무기술, 남성 이런 것들이 전부 김기현 관련주입니다. 안철수 관련주가 지금, 어, 이 시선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데요. 어, 삼팔 전당대회 국민의힘 이 관련해서 김기현이 지금 우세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어제 갭상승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 테마가 확산되면서 반도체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런, 어, 예측이 나오면서 반도체가 움직이는데요. 오늘 나스닥이 좀 떨어지면서 기술주 중심의 오늘 코스닥 관련해서는, 어, 힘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애플 코리아가 애플페이를 국내에 출시할 것을 이제 공식화했는데요. 우리가 그래서 이루온 그리고 티에스인베스트먼트는 바로 에이아이 투자 창투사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플러스 일로 어, 우리가 계속해서, 어, 관심을 갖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에이아이가 정말 강세입니다. 아, 이 와중에 지금 또 우리 종가매매 종목 일성건설, 건설주가 빛을 지금 아직, 어, 보지 못하고 있지만은, 어, 일삼 부동산 대책이 약발이 먹히지 않기 때문에 후속 대책이 계속 나올 예정이고요. 일기 신도시와 관련해서 이런 특별법이 이월 중에 발의되면서 또 한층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뉴스가 떴는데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갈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이런 건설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요일, 어, 조심스러운, 어, 접근이 필요한 하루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저와 함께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